임하고요. 빠르게 차가 올라옵니다. 도 갈까요? 연상 두시나봐요. 수비 한번 할까요? 피하고요. 이거는 잘못 눌렀죠. 차 잡으려고 하는데. 달라고 하고요. 일단 열면 잡진 못하잖아요. 외통수라. 일단은 이렇게 가고요. 차, 차가 한번 올라갈까요? 차가 위험한가요? 위험할 수 있어요. 아, 이쪽 뚫고 온다. 선수네요. 오, 잡고요. 잡고요. 밀면 일단 장군이 먼저예요. 수비할 수 있습니다. 장군이 먼저죠. 그 다음에 돌아오고 이렇게 가나요? 이렇게 가면 여기죠. 여기 잡을 수 있는데 포가 면포 오면은 그냥 여기를 한번 눌러주면은 어차피 상이 거니까 일단 포 넘고요. 상은 못 올라오긴 하는데 잡아주고요. 라고 하고 누르면은 상이 올라오고 마가 오죠. 이게 좀 별로고. 상을 일단 지켜주고요. 붙여주고. 포가 넘어서 차를 쫓아낼 수 있어요. 이젠. 여길 누르면 어차피 상은 올라오니까 이렇게 가고요. 그래도 뭐 왔네요. 그러면 마가 잡히죠. 그러니까 포가 말을 지켜주고 있었잖아요. 네, 그게 안 됐고. 마는 피하고 돌과 상인데요. 상 그냥 잡을 거예요. 잡을 거를 알고. 아, 저도 마가 잡히네요. 뭐 여기서 마 잡았으니까요. 돌 잡고요. 한번 누를까요? 근데 누르면은 누르면은 이렇게 상이 오죠. 상을 달라고 가는. 한번 눌러볼게요. 그래도 끝으로 가고요. 상 오지 말라는 거죠. 근데 이쪽으로 올 수도 있어요. 여기 와서 양득을 하겠다. 포가 자주 움직이네요. 아, 저도 이렇게 갔다가 올까요?
확실히 마랑 상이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요. 상장 있죠, 상장. 아, 이 병이 참 문제예요. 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냥 나올게요, 차가. 장군을 부릅니다. 올려서 대를 하고요. 여기 잡나요? 여긴 못 잡죠. 포로 잡으면은 상장이 잡히니까요. 포로 못 잡고요. 아, 여기 올라가면 좋은데 올라갈 수가 없네요. 가고요. 고요. 그 다음에 상이 가서요. 하나 잡겠다 해주고요. 오, 이러면은 아, 이렇게 올게요. 오고요. 붙이고 여기를 좀 보강을 해야죠. 여기 오는 거. 이렇게 오고요. 이렇게 오고, 아, 와, 병이 하나 잡혔네요. 왜 안 잡았죠? 안 잡은 거는 좀 의외입니다.
장군을 부르는. 장군 부르고요. 차달라 졸달라고 하고요. 옆으로 가겠죠. 차가 잡히는데요. 마지막은요. 차달라고 하니까 아마 차가 이렇게 갈 거예요. 여기 잡고요. 이제 외통 보자고 갈 수 있죠. 올라와도 여기 먼저 잡네. 근데 먼저 잡으면은 이렇게 가죠. 외통이 더 할 수 있고. 만약에 올라오면은 포를 잡고요. 잡으면 들어가고. 이런 수순도 있는데요. 뭐 그렇게까지 될지는 모르겠어요. 외통수니까. 근데 <laughs> 올라왔을 때요, 이렇게 잡고 가는 것도 있죠. 이러면 포 달라 그러면은 포가 잡히긴 합니다. 수가 더 좋은데요. 그 다음에 포가 이쪽으로 갔다 오면 되죠. 누를 <laughs> 가능성이 있고요. 차로 포 잡아도 제가 이기나요? 아, 그러네요. 차로 포 잡아도 그냥 끝나긴 하네요. 상이 와서 포랑 교환하면 역전당하겠지만. 근데 마가 나갈 때요, 졸이 아니라 양쪽이었죠. 차가 잡혔습니다. 여기서 좀 궁금한 점이요. 이거 왜 안 잡았을까요? 양쪽 걸리니까요. 포로 잡으면 돌아간다. 이 정도 있네요. 뭐 안 잡고 상이 나왔고요. 못 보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이마였고요. 연상 두시는 분이에요. 작은 역하고 대를 하고요.
여기서 이걸 열면요, 제가 돌아올 때 여기가 잡히잖아요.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양득하러 간다 이런 게 싫은가 봐요. 맞고요. 오, 잡고요. 여기는 선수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제가 포장이 있기 때문에요. 포장 부르고 나서 이렇게 수비하면 돼요. 좋아요. 고. 다 내려오고요. 실수가 나와가지고 제가 말을 잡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상을 뭐 이렇게 지키면요, 그냥 잡을 생각이었어요. 들어갔고요. 저도 실수가 나왔죠. 근데 상대방은 마가 그냥 잡혔고요. 저는 그래도 조라나라도 <coughs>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상장이 있는데 일단 상장 안 불렀어요. 이거는 이제 잡으면은 잡는 거고요. 보통 포로 잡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럼 상장에 잡히기 때문에 교환을 하고 살을 하나 잡았어요. 여기서 여기를 안 잡아가지고 포가 올 줄 알았는데요. 포가 안 왔습니다. 마가 나가면서요. 나중에 여기 포장도 한번 불러보려고 나가면서 양쪽을 걸었는데요. 이 뒤쪽은 잘 안 보이죠. 항상 산길도 뒤쪽 산길은 정말 안 보입니다. 양쪽 걸렸는데 조를 지키면서 <laughs> 차가 잡히면서 끝이 납니다.